현무 미사일은 현재 우리 군이 가진 장비 중 가장 강한 전략 무기이며 북한에 대한 핵심적인 억제 수단이자 효과적인 비대칭 전력입니다. 현무 미사일은 천구백칠십 년대 초 개발 시도된 배꼽 미사일 계획의 후신으로 국방과학연구소의 주도로 개발되었습니다. 우리 군은 천구백팔십육 년 현무원을 시작으로 이천육 년 현무투, 현무쓰리 시리즈를 배치하면서 미사일 전력을 꾸준히 증강하고 있는데, 우리의 현무 미사일은 앞으로도 우리 군을 대표하는 미사일 전력이며 주변국들을 긴장하게 만드는 공격 무기입니다. 지금도 현무 미사일은 꾸준히 개발이 진행되면서 강력해지고 있는데요. 이에 주변 국가들은 우리의 현무 미사일 배치에 대해 강하게 반발하며 긴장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사실 처음 등장한 현무원은 탄도 중량 오백 킬로그램 마하 삼 수준의 탄도미사일로 사거리가 백팔십 킬로미터로 짧아 북한이 보유한 미사일과 비교당하기도 하였으며 국내 밀리터리 매니아들에게 놀림을 받기도 하는 등 현무원이 갖고 있는 성능에 비해 저평가되었던 미사일이었습니다. 그러나 사실 북한 공군이 가장 두려워하는 무기가 바로 현무원이었습니다. 현무가 처음 개발되었을 당시만 하더라도 북한 공군은 휴전선 인근에 집중 배치되어 있는 비행장을 제대로 가동하려면 현무원부터 제거해야 했습니다. 그래서 북한군 특수부대에게는 현무원을 발견하면 기존 목표를 제쳐놓고라도 먼저 파괴하라는 지침이 내려지기도 했을 만큼 북한군에는 큰 걸림돌로 자리 잡고 있는 무기체계였습니다. 현재 우리가 운영 중인 현무쓰리는 육군 미사일사령부와 해군의 제칠 기동전단, 잠수함사령부에서 운영 중인 순항 미사일입니다. 제칠 기동전단의 세종대왕급 구축함, 충무공 이순신급 구축함에 장착되어 있는데 일본, 북한, 중국 동북지방, 러시아 극동지방까지 타격이 가능합니다. 특히 한반도 어디서든지 베이징은 언제든 타격이 가능해 중국이 견제하는 무기 중 하나입니다. 또한 북한은 우리나라의 현무쓰리 미사일을 특수부대로 무력화시키겠다고 주장하며 특수부대를 훈련시키는 영상을 공개하기도 하였을 만큼 우리 현무는 주변국에게 위협을 가할 수 있는 전략자산급 무기로 자리 잡은 상태인데요. 현무원은 이백 기 이상 생산돼 차량용 발사대에 장착되어 나이키를 운영하던 강화진지에서 운영되다가 현무투에 임무를 넘기고 퇴역돼 예비전력으로 보관 중입니다. 그리고 최근 하나의 표적탄도탄 K배치가 공개되면서 현무원의 모습은 우리 역사의 뒤안길로 사라졌습니다. 하지만 현무원 개발 때 축적된 기술력으로 현무 시리즈 미사일은 꾸준히 생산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군 고위 관계자의 말에 따르면 정부는 국방과학연구소 안흥시험장에서 현무포 지대지 탄도탄 시험을 단행했는데 이 시험 발사의 성공 이후 문재인 대통령이 국방과학연구소를 방문해 다른 미사일 개발에 대해 매우 만족해하며 개발 관계자들을 칭찬했다고 전했습니다. 그런데 당시 현무포와 현무쓰리디 순항미사일은 동시에 개발을 추진하고 있었는데요. 따라서 현무쓰리디 순항미사일도 개발이 이미 완료된 것으로 보이며 시험 발사 중일 것이라는 것이 업계 관계자의 말입니다.
이천이십 년 칠월 삼십일 미국은 사거리 제한 해제에 긍정적인 반응을 보이면서 외교 소식통은 도널드 트럼프 미 행정부는 오히려 사거리 제한을 풀어줘 한국이 미사일 능력을 향상시키길 원하고 있다며 한국이 사거리 천에서 삼천 킬로미터 이상의 준중거리 탄도미사일을 개발하면 중국 견제에 도움이 될 것이라고 판단되기 때문이다라며 미국이 사거리 삼천 킬로미터 탄도미사일 개발에도 긍정적으로 받아들이고 있다라고 전했는데요. 이 말의 의미는 사거리 삼천 킬로미터 현무 쓰리디 순항미사일 개발도 지지한다는 말과 함께 언제든 우리가 마음만 먹는다면 삼천 킬로미터 이상의 탄도미사일도 개발이 가능하다는 말과 같습니다. 즉 미국이 중국을 견제하기 위해 우리 한국에게 미사일 사거리 제한을 풀어줄 테니 장거리 미사일을 개발하라고 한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이 마냥 좋은 것만이 아닙니다. 미국과의 우호적인 협상으로 인해 한국의 미사일 증강 분위기가 마냥 좋을 것만 같았는데 뜻하지 않은 변수가 발생하게 되면서 우리 한국에게는 새로운 위협이 발생하게 됐는데요. 그것은 바로 일본입니다. 트럼프와 매우 친한 일본 아베 정부는 아이알비엠 보유를 주장했는데 준중거리 탄도유도탄 엠알비엠은 사거리 천에서 삼천 킬로미터, 아이알비엠은 중거리 탄도미사일로서 사거리 삼천에서 오천 킬로미터 탄도미사일을 말합니다. 정확한 보도는 없었지만 대체적으로 트럼프 대통령은 한국, 일본의 아이알비엠 보유를 허가해준 것으로 보이는 정황 뉴스들이 많습니다. 그동안 미국 장군들은 중국의 아이엘비엠 수천 발이 한국, 일본을 압도한다면서 미국과 러시아 간의 양자조약인 아이엔에프 조약을 파기해서 미군도 아이엘비엠을 한국, 일본에 대규모로 배치해야 한다고 주장했고, 또한 트럼프 대통령은 아이엔에프 조약을 파기하면서 러시아의 반발을 의식해 다시 조약을 체결하려면 중국도 들어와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한국과 일본의 아이엘비엠과 아이엘비엠급 순항미사일을 보유하는 것은 둘째치더라도 전술 핵탄두의 탑재 여부가 관건입니다. 단순히 사정거리가 길어진 미사일을 보유하는 것은 우리 한반도 주변 동북아 정세에는 맞지 않는 상황입니다. 이미 공산진영인 중국과 북한은 핵탄두 탑재가 가능한 미사일들을 대거 배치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입니다. 한편 이천이십 년에는 지피에스 등 정밀유도 기술의 발달로 아이엘비엠뿐만 아니라 아이씨비엠에도 재래식 탄두를 쓰기는 하지만 이는 사실상 가능한 것이지 아이씨비엠에 재래식 탄두를 장착하는 나라는 흔하지 않습니다. 한국이 아이엘비엠을 보유한다고 하더라도 반드시 핵무장을 의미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이엘비엠에 보통 재래식 탄두를 사용하지 않는 이유는 미사일 가격이 수십에서 수백억 원으로 비싸기 때문입니다. 말 그대로 여기에 재래식 탄두를 사용한다면 순전히 돈 낭비라는 것인데요. 현무포의 한 개의 가격은 대략 사십억 원입니다. 폭탄 일 킬로그램에 이백만 원 정도의 비용이 들어간다는 것인데요. 그런데 동일한 천 파운드의 탄두를 장착한 마크 팔십삼 폭탄 가격은 삼백만 원 정도입니다. 대략 폭탄 일 킬로그램에 육천 원 정도의 비용입니다. 반면에 사십억 원 미사일에 오백 킬로그램 핵탄두를 장착하면 단순 계산으로 오백 킬로톤 정도 되는데 폭탄 일 킬로그램에 팔 원 정도의 비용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이천십육 년 대선 당시 한국, 일본, 사우디아라비아를 독자 핵무장시키겠다고 주장했기 때문에 트럼프의 한국 아이엘비엠 허가는 핵탄두 개발에도 적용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더군다나 그 한국 아이엘비엠 이야기는 지난 북한의 육 차 핵실험 당시에도 공개적으로 주장된 것이기 때문에 한미 정부가 어느 정도의 진척을 보였을 것이라는 게 군 관계자의 의견입니다. 북한 핵개발로 인해 한국의 아이엘비엠 개발을 주장한 것인데, 그런데 여기서 탄두는 재래식이다라는 것은 중국을 포함한 북한을 견제하기에는 뭔가 앞뒤가 맞지 않는 상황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내용은 일본에게도 똑같이 전달됐습니다. 현재 일본은 공격 무기를 보유할 수 없는 국가입니다. 하지만 지난 아베 정부부터 꾸준히 평화헌법을 개정하려는 노력과 더불어 자국의 군대를 육성하고자 많은 노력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만약 일본이 우리의 현무급 미사일을 보유하게 된다면 우리 한반도 역시 일본의 사정거리에 들어가기 때문에 이는 심각한 위험 요소로 자리 잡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국은 이런 문제에서 우위를 점하고자 서둘러 현무 쓰리디를 개발한 것인데요. 현무 쓰리디는 정밀도가 우수한 현무 쓰리의 유도 조정 장치를 그대로 채용하며 관성항법 장치와 지형 반영 체계 그리고 지피에스 유도 장치를 탑재할 예정인데요. 제트 엔진을 장착해 마하 일의 속도를 보이며 무게 이 점 오 톤, 탄도 중량 사백오십 킬로그램, 오차 범위 일에서 이 미터, 운항고도 오십에서 백 미터, 길이 칠 미터, 사정거리 삼천 킬로미터 이상의 미사일을 개발한 것입니다. 전반적으로 현무 쓰리와 비슷한 외형 재현을 보이지만 사정거리가 그보다 두 배 이상 늘어났기 때문에 연료 탑재를 위해 길이와 무게가 더욱 늘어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또한 적의 레이더를 피하여 삼십 미터의 초저공 비행도 가능하며 적의 레이더 범위를 우회 항행할 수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또한 사전에 입력된 자료를 바탕으로 컴퓨터에 의해 비행하는 만큼 공중발사, 지상발사, 잠수함발사 순항미사일로 개발 예정입니다. 우리 한국은 자체적인 미사일 발사 플랫폼을 개발했는데 이는 모두 한국형 유도미사일을 발사하기 위함인데요. 그래서 한국이 개발한 미사일들은 오백삼십 밀리미터의 외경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무 쓰리디도 이와 같은 형태를 갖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현무 쓰리디의 전신이라 할 수 있는 현무 쓰리를 모태로 개발됐기 때문에 현무 쓰리 미사일은 대한민국이 독자 개발한 토마호크형 순항미사일이지만 일부 기술은 러시아와의 공동 개발을 진행하면서 한국의 유도미사일 기술을 끌어올린 미사일입니다. 그럼 이렇게 훌륭한 미사일이 왜 언론에 제대로 공개가 안 됐을까요? 현무 쓰리디가 언론에 공개되지 않는 이유는 국방부 관계자의 말에 따르면 실전 배치된 미사일 공개는 창과 방패를 동시에 갖춰 우리도 능력이 있고 의지가 있다는 것을 보여줘 적의 도발 의지를 억제하려는 것인데, 현무 쓰리디에 대해 더 많은 것을 보여주고 싶지만 다른 나라로부터 기술 이전을 받은 부분과 이를 빌미로 주변국인 중국과 일본의 반발을 의식했기 때문이라고 전했습니다. 반대로 현재 우리가 개발한 현무 쓰리디는 그만큼 주변국들에게 위협적인 무기라는 것입니다. 이 미사일이 우리가 만든 장보고급 잠수함의 에스엘비엠으로 탑재가 되어 한국 최북단에서 발사한다면 현무 쓰리디의 사정거리는 중국 본토 대부분을 사정권 안에 둘 수 있습니다. 또한 일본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국으로서는 개발뿐만 아니라 공개도 조심스러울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대한민국의 국방과학연구소가 십여 년 만에 개발한 현무쓰리 미사일은 지상에서 오십에서 백 미터 정도의 저고도를 유지하기 때문에 레이더 탐지가 어려운 공격 미사일입니다. 한편 이천육 년 구월 국방부는 현무쓰리 미사일 이름을 천룡으로 바꿔 언론에 공개했습니다. 그 이유는 주변국들의 반발을 의식했기 때문입니다. 천룡은 과거 개발에 실패한 다른 무기의 명칭인데 순항미사일은 개발 단계에서는 독수리, 실전 배치되면 현무쓰리로 바뀝니다. 그런데 그 최종 진화형이라 할 수 있는 미사일이 곧 실전 배치될 예정입니다. 지금 우리가 개발한 현무쓰리디는 주변국을 압박할 수 있는 무기체계입니다. 그래서 한국은 이천이십 년까지 탄도미사일을 포함한 유도미사일을 이천이백 발을 확보하겠다고 발표한 만큼 이 모든 것이 마무리되는 이천이십이 년은 우리의 자주국방력이 한층 더 올라가는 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상 꺼리튜브였습니다.